화엄경 제삼십구 입법계품 수호일체성주야신. 진리를 관하는 지혜가 앞에 나타나는 지 선지식. 선재는 고요한 소리바다 밤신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사유 관찰하고 모든 성을 지키는 밤의 신이 있는 곳을 방문했는데, 그 밤의 신은 온갖 보배 광명 마니왕으로 된 사자좌에 앉아 있었다. 무수한 밤의 신들이 둘러쌌는데 많은 중생을 널리 대하는 몸을 나타냄을 보고는 뛸 듯이 기뻐하면서 절하고 무수히 돌며 앞에 서서 합장하여 보살도를 여쭈니, 그 밤의 신께서 선재에게 말씀하셨다. 선남자여, 나는 보살의 매우 깊고 자재하며 절묘한 음성의 해탈을 얻었고 대법사가 되어 막힘없이 모든 불법을 잘 열어 보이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온갖 일을 하면서 선근을 쌓아 쉬지 않는다. 선남자여, 나는 지나간 옛적 오랜 동안에 세상에 나타나신 수많은 부처님들께 다 공양하고 그 법을 수행하였는데, 나는 그때부터 생사의 밤 어두운 무명에서 어리석어 사리를 잘 모르는 중생들 가운데 홀로 깨어 그들로 하여금 마음의 성을 지키고 삼계의 성을 버리게 하며 온갖 것을 아는 지혜의 위없는 법의 성에 머물게 하였다. 나는 다만 이 매우 깊이 자재하고 절묘한 음성의 해탈을 알아 세간 사람들로 하여금 무의미한 말을 여의고 이간질을 못하게 하며 늘 진실한 말과 청정한 말을 하게 할 뿐인데, 저 보살들은 모든 말의 본성을 알아 시시각각 많은 중생을 자재하게 깨닫게 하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. 선남자여, 이 부처님 회상에 모든 나무의 꽃을 피우는 밤의 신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. 선재는 밤의 신께 절하고 수없이 돌며 은근히 우러러 보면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.